치료하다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한 두 달 만에 오셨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등을 올려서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저희가 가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상한제를, 재발의 가능성을 줄여주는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장훈영입니다. 편편사마귀를 꼭 치료해야 되는 이유는 결국 이게 자꾸 옆으로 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환자분이 한 분 오셨는데요. 이분이 등이 너무 가렵다고 해서 등을 올려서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등이 전체적으로 편편사마귀가 완전히 덮여있는 상태였습니다. 기록을 쭉 보니까 한 삼, 사 년 전에 얼굴하고 목에 있다고 그때는 한 오륙십 개 정도 치료를 굉장히 권해드렸는데 바쁘다거나 뭐 비용적인 부담이 된다거나 하여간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 치료를 안 하셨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목에서부터 가슴, 등까지 쭉 번져가지고 그렇게까지 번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편편사마귀를 절대 아무 증상이 없다거나 그게 특별히 자기에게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방치를 하는 경우 이렇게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해외 토픽에서 코끼리 발같이 이렇게 큰 발이 돼가지고 어떻게 조절을 못하는 그런 환자분들이 있잖아요. 결국 이렇게 다 사마귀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저희 환자분 중에 한 분은 그 굉장히 야구를 즐기는 분이었는데 야구하고 슬라이딩하고 이러면서 무릎과 발이 전체적으로 그냥 사마귀가 덮여있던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편편사마귀하고는 달리 이런 건 심상성 사마귀라고 냉동 치료를 가지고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치료를 하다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한 두 달 만에 오셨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정말 그 거의 발이 그냥 사마귀로 덮여 있었는데 정말 이제 온전한 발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굉장히 기뻐하고 또 아이들까지도 같이 치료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결국 우리가 이런 사마귀 치료는 절대 주저하거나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마귀는 결국 바이러스입니다. 인두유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게 가장 우리 피부과적으로 문제가 되는 그런 바이러스들인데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는 타입이 물론 다르지만 같은 바이러스의 일종이고요. 자, 특히 우리가 손발에 잘 생기는 우리 어린 아이들부터 생기는 사마귀는 결국 상처로 인해서 처음 시작을 합니다. 아이들하고 접촉하거나 이러다가 상처가 생겼을 때 사마귀가 생기고, 이런 사마귀를 방치하거나 하는 경우 결국 바이러스들은 증식을 자꾸 하게 되고 또 주위에 상처가 있는 경우 옆으로 번지게 됩니다. 자, 손발에 생기는 사마귀가 이렇게 진행을 하듯이 우리 얼굴이나 목에 생기는 편편사마귀나 쥐젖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같은 양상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얼굴에 생긴 상처나 특히 우리 여자분들이 이렇게 눈썹 면도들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눈썹을 위주로 이렇게 사마귀들이 시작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편사마귀가 시작을 하게 되고, 이게 목 부위로 진행을 하는 경우 쥐젖의 형태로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얼굴에 사마귀를 확인하면 꼭 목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 같은 패밀리다 보니까 같이 치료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 편편사마귀라고 하는 건 우리 바이러스가 우리 몸 내부적으로 주로 옮기는 질환이다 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한테 옮겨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만 그 손발에 생긴 사마귀의 경우는 직접 접촉에 의해서 다른 사람한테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 우리 학생들은 보면 사마귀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놀거나 이러면 가끔 옮겨서 옮겨받아서 병원에 와서 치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로 얼굴이나 목에 생기는 어, 지금 제가 말하는 편편사마귀는 옮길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중년의 남자분들, 또 여드름이 좀 많은, 피지 분비가 많으신 분들한테 확실히 얼굴이나 목에 편편사마귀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자기는 이렇게 몇 개 눈에 띄니까 병원에 와서 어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치료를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보면 개수가 뭐 금방 뭐 한 오륙십 개 웬만큼 있으면, 또 이제 좀 많다 싶으면 백 개가 훨씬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제가 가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상한제를 해가지고 백 개 이상은 카운트를 하지 않는 그런 식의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하는 치료는 또한 이게 아무리 우리가 치료를 꼼꼼하게 하더라도 백 개가 넘는 사마귀를 모두 한꺼번에 제거를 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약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치료를 한 번의 비용으로 하고 있고, 또 이렇게 많은 경우는 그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혈관 레이저로 제네시스 모드로 이렇게 치료를 하면 역시 상처를 빨리 감소를 시키기 때문에 재발의 가능성을 줄여주는 그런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사마귀가 많다 싶으신 분들은 저희 병원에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오늘은 편편사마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장훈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